쉿, PPT 시크릿. 여러분 안녕하세요. 콘텐츠위드의 김윤미 강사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을 모티브로 한 이렇게 인스타그램처럼 사진 배치하는 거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 이걸 만들기 위해서 제가 요 이미지 보이시나요? 자, 네, 요 이미지, 요 이미지는 어, 인터넷 검색하다 웹 검색하시다가 상업적으로 쓸 수 있는 요 이미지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들도 네, 같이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요거를 하나 딱 어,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어, 웹에서 그 픽사베이 들어가서요. 픽사베이 들어가서 인스타라고 제가 검색을 했어요. 인스타라고 검색을 했더니 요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컬러를 그대로 가져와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이미지 복사 있나요? 이미지 복사한 다음에 자, 여기 와서 컨트롤 V 할게요. 컨트롤 V 하고 사이즈를 좀 줄여서 여기 딱 갖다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경색은 요 그 그라데이션 있죠. 약간 그 노란색, 오렌지색, 핑크색 요 그라데이션을 가져와서 배경을 한번 채워볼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배경 서식 열어보겠습니다. 배경 서식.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채우기 한번 눌러볼게요. 자, 배경에, 배경을 그라데이션으로 채울 건데 이렇게 중지점이 네 개가 있죠. 여기서 일단 한 개 없애세요. 한 개 없애시고 두 개 없애시고 딱 두 개만 남기고 스타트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 필요에 따라서 하나, 두 개 더 늘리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중지점 선택하시고 스포이드를 꺼낸 다음에요. 요 스포이드를 이렇게 노란색 부분이죠. 여기를 콕 찍으세요. 자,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 선택하시고 스포이드를 꺼내서 요 끝에 핑크색 부분이죠. 여기를 콕 찍으세요. 이렇게 됐나요? 자, 그라데이션 이렇게 들어갔죠. 가운데가 적절하게 알아서 좀 섞여, 섞일 줄 알았는데 요 붉은색 부분이 좀 약하죠. 이럴 때는 가운데를 한 번 더 중지점 클릭해서 만드신 다음에 중지점 스포이드를 꺼내서 가운데 부분, 여기 오렌지색 부분을 딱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랬더니 딱 원하는 만큼 여러분 컬러가 이렇게 들어가졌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요. 이제 이, 이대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방향 보이시죠? 방향을 보시고 요거랑 똑같게 오른쪽이 핑크색, 요거랑 가깝게 여러분들이 방향을 이렇게 바꿔주셔도 돼요. 요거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됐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가 뻥 뚫려 있죠. 그래서 저는 저기를 막아줄게요. 홈에서 도형에서 사각형 첫 번째 거 선택하시고 사각형 첫 번째 거 선택하시고 이렇게 드래그 한번 해볼게요. 드래그 요 위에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막았어요. 그 다음에 선은 이 도형의 테두리 선 없애주시고 색깔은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흰색. 흰색으로 바꿔줄까요? 아, 테두리가 너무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실선으로 하시고 연한 회색으로 바꿔주세요. 연한 회색. 보일 듯 말 듯. 딱 됐죠? 있는 게 낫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딱 맞춰주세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됐으면요. 이제 이건 없어도 되겠죠. 여기까지 되셨으면 삽입에서 그림에 가서 자, 이제 넣고 싶은 사진을 가져오시는 거예요. 넣고 싶은 사진을 이제 가져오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 책, 책 이미지 가져올게요. 이렇게 됐나요? 여기 맞춰서 딱 넣으시면 되겠죠. 책 이미지를 저는 가져왔는데 사, 책 이미지 가져왔더니 어, 이렇게 가져왔죠. 이렇게 딱 됐나요? 딱 들어가졌죠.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원래 만들었던 건 사실 여기가 이제 약간 연한 회색이었잖아요. 만약에 바깥의 색을 연한 회색을 넣어준다. 요 도형. 이 사진 딱 넣었더니 이질감이 들죠. 여기 테두리가 있어서. 그죠? 이렇게 딱 넣었더니 이질감이 들잖아요. 이럴 때는 사진을 더블 클릭하시면 색 보이시나요? 색에서 투명한 색 설정 있죠. 이게 클릭하는 부분을 투명하게 만들어줘요. 단, 그 클릭하는 부분이 완벽하게 단색일 때만 됩니다. 주로 완전히 흰색이거나 완전히 검정색이거나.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시면 색 있죠? 색. 색에서 투명한 색 설정을 딱 클릭해 보세요. 자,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바뀌었죠? 여기 바깥에 흰색 부분을 딱 클릭하겠습니다. 됐나요? 투명해졌죠? 이질감 안 들고 이렇게 쏙 들어가졌습니다. 됐나요? 그럼 이제 우리 해시태그 달아볼게요. 자, 이번에도 음, 도, 어, 글상자를 선택하시고 글상자 혹은 도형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도형 해볼까요? 도, 저는 도형 선택하고 도형을 선택하고 여기다가 올려볼게요. 이렇게 딱 올리고 색깔은 흰색으로 바꿀게요. 흰색으로 채울게요. 테두리 선이 있잖아요. 그래서 선 없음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시태그를 쓰고 이제 글자 한번 입력해 볼게요. 가르, 안 보이네요. 글자 색을 검정색 하셔도 되고 저는 회색으로 할게요. 회색으로 가르치지 말고 보여주자. 가르치지 말고 가르치지 말고 보여주자. 뭐 이런 식으로. 네. 김윤미 저자. 콘텐츠 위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거를 텍스트를 폰트 종류도 바꾸시고 사이즈도 한번 조절해 보세요. 폰트 종류도 네, 바꾸시고 사이즈도 이렇게 좀 조절해 보세요. 너무 크면 안 되니까 딱 보이게 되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우리가 어, 인스타그램 모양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은 분은 여기다 이름 여기도 바꾸시고 사진도 바꾸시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죠. 여러분 제가 실습 파일은 콘텐츠위드 닷컴 홈페이지에 올려드릴게요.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